네, 안녕하십니까. 어울림성형외과 이은호 원장입니다. 실리프팅의 효과는 어, 주로 볼살을 이렇게 당기게 되므로 어, V라인, 턱라인이 살고 얼굴이 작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 비절개로 실리프팅을 하다 보면 이 실리프팅의 효과의 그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병원에 따라서는 필러나 뭐 인모드나 슈링크 같은 그 레이저 시술을 복합적으로 하시는 그 병원들이 있습니다. 그러나 저는 이 실리프팅을 대체로 권하지 않는데요. 실리프팅의 효과를 일 년 이내로 본다면 다른 시술을 이렇게 병행을 해도 시술 초기에만 효과를 보지 그 시술의 효과가 늘어난다고 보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시술하고 나서 결과를 보면 시술해드린 그 투자에 비해서 항시 그 불만족이 나타나기 때문에 실리프팅은 권하지 않고 있습니다. 그러나 환자분들이 어, 간혹 비수술적으로 리프팅을 하시길 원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실리프팅을 보완한 그 미니 리프팅을 어, 권해드리고 있습니다. 리프팅하고 나서 어, 남는 피부를 어, 잘라내고 봉합을 함으로써 단순하게 실리프팅 하는 것보다 그 효과를 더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겠습니다. 실리프팅을 하시고 나서 초기에 즉시 미니 안면거상 수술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. 미니 안면거상술 시 박리를 하면서 기존의 실을 제거를 할 수 있고 수술 과정이나 결과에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. 실리프팅을 하신 지 만약에 오래되셨다면 실리프팅 수술 받은 그 내용을 어, 상담하실 때 미리 말씀을 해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. 왜냐하면 어, 실리프팅을 하고 나서 간혹 유착이나 아니면 스마스 그 층 구조물이 좀 약해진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수술의 전체적인 결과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수술 시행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.